안녕하세요. 알쓸시용 은나쌤이에요. 자, 우리 오늘은요, 네, 풍선 효과라고 하는 것들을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풍선 효과 맞습니다. 바로 이 풍선인데요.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다른 쪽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현상을 이르는 말로서, 여러분, 풍선의 이쪽을 꽉 누르면 맞아, 다른 쪽으로 바람이 쏠리게 되죠. 바로 이러한 현상을 풍선 효과라고 하는데요. 미국 범죄학자들이 처음 만들어 썼다라고 하는데, 어느 지역에 범죄율이 심각해서 그쪽을 집중 단속하면 그 범죄가 다른 지역으로 또 몰리게 되는 그런 현상에서 나온 이야기라고 하고요. 어, 이것이 이제 요즘에는 뭐 씨씨티비를 설치했더니 이 지역 씨씨티비가 설치된 곳에는 범죄가 일어나지 않았지만 그 인근에 있는 다른 쪽에서 범죄가 일어나더라. 또는 부동산을 규제, 어떤 특정 지역을 규제했더니 다른 지역의 집값이 갑자기 훅 올라갔다더라. 뭐 이런 이야기들 할 때 풍선 효과라는 표현을 많이 쓰게 됩니다. 그래서 규제를 피한 곳으로 수요가 몰리는 풍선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지적했다. 또 풍선 효과로 땡땡 지역 범죄율이 높아졌다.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, 우리 오늘은요, 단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다른 쪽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현상, 풍선 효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